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권 7에서 10. 자비도량참법은 죽은 자의 영혼을 천도하는 데 쓰이는 불교의 의식집으로 법문대로 참회하고 수행하면 극락왕생할 수 있다는 불교 의식의 절차를 수록한 고문헌인데 보성군 조성면 대곡리에 있는 Woojong Art Museum에 보물로 지정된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7권에서 10권이 보존돼 있다. 죽은 사람의 영혼을 구제해 극락으로 인도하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려는 공덕 기원의 뜻을 담은 자비도량참법에는 참회의 방법과 내용이 체계적으로 나와 있다. 그런데 후대로 내려오면서 착오가 생기고 잘못 전해지자 다시 바르게 교정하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이고 총 10권 가운데 7권에서 10권을 보성군 Woojong Art Museum에서 소장하고 있다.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7권에서 10권은 닥종이에 찍은 목판본으로 원래는 두루마리 형태로 만들기 위해 새긴 것을 책으로 만들었으며 크기는 세로 29.3cm, 가로 17cm이다. 책 끝에는 간행 기록이 나와 있는데 이를 통해 고려 공민왕 1년인 1352년에 수한, 신규 등의 주선하에 정서 등의 시주로 연허가 글씨를 쓰고 요심 등이 판을 새겼음을 알 수 있다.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7권에서 10권까지 동일한 판본을 소장하고 있는 곳들이 있었는데 그동안 간행 연도를 알 수 없다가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7권에서 10권의 출현으로 그 간행 시기가 밝혀지게 됐다. 상교정본 자비도량참법 7권에서 10권은 서지학과 고인쇄술 연구, 그리고 불교의식, 불교사 연구에도 매우 중요한 자료로 보성군이 보존해야 할 보물 중에 보물이다.